어디로 갈까? 여기네. 가자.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반대로 둘,
어린이집에서도 하니까.
다섯, 여섯, 일곱. 자, 손목 발목 숨 바퀴 뛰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반대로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손목 발목 살짝 떨어주세요. 자, 해, 같이 뛰어볼까? 한번 뛰어볼까? 텐션 한번, 한번 뛰어볼까?
<laughs>
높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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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게.
저쪽 자리 하네.
여긴 어른들은 못.
혜성아, 뛰어보자. 우와, 잘 뛴다. <laughs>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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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<laughs> 신나? 아이고, 신나. 여기 앉아있어. 신난대. <laughs> 혜성아. 어. 혜성아, 일어서 봐. 서서 이렇게, 이렇게 하고 가봐. 어. 이야, 멋있다. <laughs> 엄마 저기 있다. <laughs> 일로 점프! 어, 옆으로 갈 거야? <laughs> 우와. <laughs> 아, 신나는 음악 나왔어?
와우.
오다다다다다다다, 안 돼! <laughs> 더 빠르게, 더 빠르게! 준비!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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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올라가자!
자, 아빠 손 잡아. 손 잡아. 엄마 못 올라오지. 메롱메롱 하자. 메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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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롱. 너 봐. <laughs> 던져야지. <laughs> 던져. <laughs> 저 형아랑 같이 해봐. 저쪽 가서 해서 뛰어 뛰어. 옳지 옳지. 점프 던져. 와, 누나 엄청 잘 뛴다. <laughs> 밑공지. 하나, 둘, 셋. 아! <laughs> 아빠가 혜성이한테 공 던져도 돼? 여기서 점프 점프 해볼까? 우와, 진짜 잘 뛴다, 혜성이. 우와. <laughs> 오, 떨어진다. 혜성아, 저기 가서 누워봐.
아빠 팔베개 한 번만 해줘. 팔베개 한 번만. 어? 엄마 팔베개 한 번만 해줘. 팔베개.
<laughs>
어, 집에 가자.